안녕하십니까, 지텔프 수험생 여러분. 한국 지텔프 공식 영어 강사 이재훈 선생입니다. 이 지텔프는 General Test of English Language Proficiency의 약자입니다. 유씨엘에이 대학과 또 조지타운 대학교, 또 샌디에고 주립대학교 교수진이 연구 개발했고, 이 저명한 언어학자, 이 평가 전문가들이 참여하여 만든 국제적으로 널리 시행되는 공인영어 테스트입니다. 지텔프. 사실 듣기에 생소한 분들도 계실 줄로 압니다. 그렇지만 이 시대를 읽을 줄 아는 분들은 다 아십니다. 요즘 이 지텔프가 대세입니다. 다른 인증시험 대비 지텔프의 장점을 알고 있는 수험생들은 이 지텔프로 확실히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소개하는 지텔프의 특징과 그 탁월한 장점을 듣고 나면, 아, 이렇게 좋은 영어 평가 시험을 내가 모르고 지냈구나. 지금이라도 알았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이고 행운인지 정말 저에게 고마워하실 겁니다. 이 사실 그동안 이 대한민국 성인 영어 수험생들은 이 토익 수험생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이 각 기업체의 신입사원 및 이 기존 사원 평가시험뿐만이 아니라 이 외무고시, 행정고시, 뭐 기술고시, 또 변리사, 뭐 노무사, 세무사 등 이 국가고시 영어 대체시험에서 이 대한민국의 성인 영어 시험을 싹쓸이 해왔던 것이 바로 토익이었습니다. 적어도 최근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토익이 일반 사기업 취업 분야를 제외하고, 물론 이제 그 분야 또한 토익이 이제 좌지우지하던 시대가 끝나가긴 합니다만, 특히 행시, 외시, 변리사, 세무사, 노무사, 감평사 등 국가고시 영어 대체시험, 그리고 이 군무원, 카투사 등 군 관련 시험에서는 이제 그 자리를 이 지텔프가 대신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즉 이 지텔프가 대한민국 영어 인증시험의 대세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지텔프의 어떤 점이 수험생들에게 이렇게 강하게 매력적으로, 매력적으로 어필되고 있는지, 그것을 아주 알기 쉽게 다른 인증시험들과 비교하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 이유 첫 번째, 일단 다른 인증시험들보다 공부하기가 쉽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인증시험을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시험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토플, 토익, 텝스, 그리고 지텔프죠.
일단 토플은요, writing, speaking 영역이 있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언제 여러분들이 영작을 공부하고 speaking을 연습하겠습니까? 이건 단기간에 준비하기가 불가능한 시험입니다. 토플은 말 그대로 유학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보아야 적격인 시험입니다. 그래서 토플은 패스합니다. 이제 텝스. 텝스는 이 토플, 토익, G-TELP, 텝스 이 네 개 중에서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출제하는 시험입니다. 그러다 보니 텝스는 한국인이 틀리기 쉬운 부분을 중점적으로 노려서 많이 출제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렵습니다. 아시다시피 토익과 텝스의 만점은 둘 모두 구백구십 점이죠. 근데 토익은 시험 볼 때마다 만점자가 수두룩 빽빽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텝스에서 만점을 받은 사람은요, 아마 초등학교 때부터 미국에서 유학했던 우리나라 여고생이 있습니다. 전 모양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 여학생 이천팔 년에 딱 한 번 만점을 받았고 아직까지도 만점자가 없습니다. 그 텝스 역시 단기간 점수 확보가 어렵습니다. 그럼 이제 지텔프의 맞수, 이 토익과 직접 비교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토익은 말입니다. 이 토플이나 에스에이티처럼 미국에서 이 자발적으로 필요에 의해 만드는 시험이 아닙니다. 이 토익은요, 이 비즈니스 영어 실력을 평가해 달라고 일본의 기업이 미국 이티에스에 의뢰해서 만들어진 오로지 비즈니스 피플을 위한 시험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모든 어휘와 이 출제되는 문제들이 비즈니스 영어, 즉 상업 영어, 사무실 영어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 고등학교 때까지 우리나라 수험생들이 배워왔던 여러 아카데믹한 부분들이지 않습니까? 이게 무시되어지고 어휘를 비롯해서 이 듣기, 청해나 독해 material까지 완전히 토익을 위한 새로운 영어 공부판을 짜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반면 이 지텔프는 우리가 배워왔던 영어 지식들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이 고등학교 때까지 배웠던 문법, 독해 사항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시험이 바로 지텔프입니다. 또한 더욱 중요한 것은 이제 공무원 칠 급 시험이 영어 인증시험으로 바뀌게 되는데 거기에 당연히 지텔프가 있습니다. 칠 급 영어, 그러니까 바뀌기 전까지 학습했던 공무원 영어를 폐기시키지 않고 그대로 이어서 볼 수 있는 시험이 바로 지텔프입니다.
이 문법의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익 문법은요, 리딩 섹션의 파트 오, 식스에 출제되죠. 이 반면 지텔프는 아예 문법 섹션을 따로 둡니다. 그래서 이십육 문제, 스물여섯 문항을 출제합니다. 그 토익 문법은 전 영역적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영역을 샅샅이 공부해야 합니다. 또한 아주 지엽적인 문법 지식까지 묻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에 반해 지텔프는 출제 범위가 아예 딱 정해져 있습니다. 뭐냐? 시제, 가정법, 조동사, 준동사, 준동사, 부정사, 동사, 분사를 말합니다. 관계사 포함 접속사. 딱 이 다섯 가지만, 요것만 제대로 공략하면 고득점 따놓은 당상입니다. 여기에서만 출제됩니다. 우리가 이 고등학교 때, 그리고 이 공무원 준비했던 분들은 공무원 영어 공부를 하면서 모두 배워왔던 내용들입니다. 이것을 지텔프 시험에 맞게 다시 약간 조정해서 유형별로 정리해서 공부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기간에 고득점이 가능한 유일한 시험이 바로 지텔프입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이 지텔프가 토익보다 훨씬 점수 따기가 쉬운 장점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지텔프는 토익과 달리 절대평가제입니다. 이것이 왜 장점이 되는가? 아시다시피 토익은 상대평가죠. 그렇기 때문에 같이 시험을 보는 응시생들에 따라 이 소위 말해서 대박이 나는 대박달이고 또 쪽박 찬다는 쪽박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어떻게 나올지 예상이 잘 안 됩니다. 반면에 지텔프는 절대평가입니다. 누가 보든 상관없죠. 응시자들에 상관없이 본인의 점수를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텔프는 영역별 과락이 없습니다. 정말 큰 장점입니다. 예, 공무원 준비하셨던 분 아실 겁니다. 이 과락의 공포. 거의 뭐 영어 과락이죠. 정말 대단합니다. 지텔프는 과락이 없습니다. 이 토플이나 토익 텝스 같은 다른 공인 영어 시험과 달리 지텔프는 이 총점이 아닌 평균 점수로 인정합니다. 즉 지텔프는 문법, 청취, 독해 총 세 영역이 있는데 각 영역이 백 점 만점이거든요. 그럼 총 삼백 점이 나오죠. 그러니까 총 삼백 점 만점으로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 영역의 총점을 평균을 내서 점수를 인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공무원 칠 급 있죠. 또 세무사, 노무사, 감평사, 행시, 기시, 입법고시를 보려면 이 지텔프 육십오 점, 레벨 이에 육십오 점이 필요한데 참고적으로 대한민국에서 치루어지는 레벨은 다 레벨 이입니다. 육십오 점이 필요한데 세 가지 영역을 각각 육십오 점을 넘겨야 하는 강제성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문법이나 독해나 청해가, 청취가 영역별 과락이 없기 때문에 세 가지 영역의 총점이 백구십오 점 이상이면, 즉 백 점 날려도 됩니다. 평균 육십오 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듣기가 안 돼요. 청취가 안 되고 독해가 좀 약하다고 해서 전혀 움츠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단기간에 목표 점수를 얻는 데 있어서 지텔프만큼 확실한 시험은 현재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이 지텔프의 장점을 파악한 이 사법고시 수험생들이, 참고로 사법고시는 지텔프를 인증시험으로 현재 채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 사법고시 수험생들이 이 지텔프의 이런 좋은 탁월한 점을 안 거라. 그래서 에, 사법시험 홈페이지, 거기에 보면 사법시험 바란다 코너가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도 좀 지텔프 좀 보게 해달라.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었습니다. 왜냐? 이 토익 육백 점밖에 안 나오는 사람들도요, 이건 실제 상황인데요. 지텔프를 하루에 한 한두 시간 정도 한 달을 투자하면 충분히 목표 점수가 나오는 것으로 주목을 받아서 그런 것이죠. 이렇게 지텔프는 우리나라 수험생들이 가장 수월하게 단기간에 목표 점수를 획득할 수 있는 최고의 영어 인증시험입니다. 이제 지텔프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이 이재훈 선생이 지텔프 제대로 멋지게 한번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인간이 얼마나 영어를 잘 가르칠 수 있는지 그 극한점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국 지텔프 공식 영어 강사 이재훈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